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잖아요. 내가 정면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올리잖아요. 그럼 여기서 누르는 거죠. 이쪽은 이제 힘점이고 여기 어깨가 받침점이니까 힘점을 누를게요. 그래서 손으로만 눌러도 이렇게 떨어지면 지잖아요. 누른다. 그래서 결국에는 얘가 내려오면 얘는 여기에서 무게중심이 떨어지는 순간 밑으로 떨어지면서 지렛대 원리에 의해서 얘는 내려가는데 얘는 올라가고 결국에 올라가다가 넘어간다.
음,
그러면 이쪽 손의 동작으로 봤을 때는 당기는 게 아니고 누르는 게 맞죠. 시소처럼. 그러면 그냥 이것만 누르냐? 그건 아니잖아요. 상체를 같이 숙인다.
음,
상체의 입장으로 볼게요. 받침점을 엎으면서 손을 누르면 더 큰 게 체중을 실어서 이렇게 쿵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음,
앞에서 보시면 받침점이 어깨인데 어깨 라인을 숙이면서 손의 입장을 만들어주면, 눌러주면 더 크게 떨어지잖아요.
음,
여기 유도, 유도 업어치기 비슷하죠.
음, 음,
유도 할 줄 모르지만 이 느낌이지. 골프 스윙이. 여기서 많이 줬다가 내가 이렇게 반동, 허리 반동을 쓰고 손을 밑으로 당길 거잖아요.
음,
그랬을 때 이렇게 둘러 맺히면서 파워가 생기잖아요.
음, 음,
그러면 손의 악력은 얘를, 지렛대를 힘점으로 쓰는 데 사용이 될 거고 결국에 작용은 헤드가 한다는 걸로 인식이 돼요. 이게 주니어 스윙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여기서 백스윙 가셨을 때 일로 가라고 하는 게 이게 주니어 스윙이거든요.
음,
애기들 보면 백스윙 다 이렇게 하죠. 왜? 채가 무겁거든요.
음,
채가 무거우니까 이렇게 하려고 하잖아요. 애기들은 근데 이렇게 가르쳐주면 안 되죠. 그냥 본능에 맡겨야죠.
음, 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지금 타겟 등 뒤에 등을 타겟으로만 바꿔주면 이게 백스윙인데 이때 시선이 일로 가면은 진짜 여기 때리지.
음, 음, 안 된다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몸을 이렇게 해놓으시고 시선을 여기다 갖다 두고, 그쵸?
음,
이렇게 하면 벌써 여기에 꼬임이 생기거든요.
음,
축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몸만 비틀어지는 꼬임이 생기는데 이러면 꼬임이 없어요.
음, 음,
이렇게 해놓으시고서 아, 이렇게 받침점을 숙이면서 손을, 손을 누르는 작용점을 꺼내오는 데서 이렇게 힘점으로 쓰면 봐봐요.
음,
이렇게 제가 돌거든요.
음, 음,
그 여기서 다운스윙에서 우리 초기 동작을 어떻게 나와야 돼요?
음,
숙여야 돼요. 숙이면 튀어나오잖아요. 봐봐요. 자, 이거 손 없어도요.
음,
어깨로만도 이거 밀어낼 수 있어.
음,
봐봐요. 어깨로만도 얘 돌릴 수 있잖아. 그죠? 얘 누르고 어깨 보세요.
음,
어깨로 쳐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숙여야 되는 거지.
음.
일어나면, 아, 잠깐만 봐봐요. 이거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튕겨나가면 이 느낌으로 공을 쳐야 되는데 여기서
우린 가. 어, 가. 그게, 어, 어, 그러니까, 음, 음,
갖고 간다고 자꾸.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 개념으로 공을 치니까 up down이 안 나와서 낙차가 없는 스윙을 하니까 자꾸 이게 떠오르면서 일어나는 head up을 해버리는 거죠.
음, 음, 아, 아, 음,
숙여, 숙이고 그러니까 백스윙을 가서 누르고 숙이면서 누르면 그냥 돼요.
음.
아, 그렇게 치시면 돼요.